김자영의 정치여행. YS와 DJ 평행이론, 이준석 최대 경쟁자는 천하람.
김영삼과 김대중은 40대 기수론의 주인공으로 정치권의 파란을 일으켜 기성 정치인을 놀라게 했습니다. 41세 나이로 1971년에 치러지는 대선에서 신민당 대통령 후보 출마를 선언한 YS는 동년배인 김대중과 이철승까지 그의 40대 기수론으로 끌어들였습니다. 1950년에서 1960년대 야권의 대표 지도자는 유진산이었습니다. 당시 신민당 총재였던 그는 40대 후보들을 향해 구상유치, 입에서 아직 젖비린내가 난다는 뜻의 표현으로 비난했지만 곧 40대 기수론이라는 대세에 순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선 의원, 최연소 신민당 원내총무를 지낸 정치력을 바탕으로 YS는 승리를 자신했습니다. 시작은 DJ나 이철승에 비해 여유로운 모습이었죠. 하지만 DJ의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7대 대선을 통해 DJ가 YS의 강력한 라이벌로 떠오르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YS가 자신이 그리던 정치 설계와는 딴판으로 흐른 겁니다. YS와 DJ는 40대 기수론이 나오던 때로부터 각각 24년, 29년이 흐르고서야 정권을 획득했습니다. 민주화 추진협의회 설립 과정과 신민당 창당을 주도한 YS였지만 당내 주도권을 DJ와 함께 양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1987년 대선을 앞두고 갈라서면서 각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지난 전당대회에서 윤핵관을 강하게 비판하며 함께 반윤 노선을 걸었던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와 천하람 변호사, 두 사람도 같은 길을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전 대표와 천 변호사는 각각 1985년생, 1986년생으로 한 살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반면 윤핵관으로 불리는 장제원, 권성동, 이철규, 윤한홍 의원은 모두 50대에서 60대로 최소 재선에서 최대 4선을 지낸 당의 중진급 의원입니다. 만약에 이준석, 천하람 두 사람이 향후 20년에서 30년간 정치활동을 이어간다고 가정하면 미래엔 윤핵관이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고 현재의 청년 정치인으로 불리는 이들이 중진이 돼서 경쟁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전 대표가 2011년 정치권에 들어와 10년 뒤 당대표가 되며 박근혜 키즈가 아닌 독자적 정치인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줬듯 천 변호사도 이준석 대리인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자신만의 정치적 공간을 넓히는 것이 다음 과제가 될 겁니다.
정세훈 시사평론가 4월 4일 시사오늘 대화.
이준석 전 대표의 경쟁자는 장제원, 권성동 의원 등 윤핵관이 아닙니다. 그가 여권의 중진이 될 무렵이면 이들은 물러나 있을 것입니다. 현재의 청년 정치인이 그의 진정한 정치적 경쟁자이고 차기 미래 지도자가 두 명일 수는 없습니다. 최근 이 대표가 정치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는 것은 지난 전당대회에서 약 15% 득표율을 얻은 천하람에 대한 견제도 일부 깔려 있을 수 있습니다.
장기표 신문명 정책연구원장 4월 7일 시사오늘 대화.
정치인이 길게 함께 가려면 장기적으로 공유하는 가치가 있어야 하는데 두 사람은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뭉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정치권에서 이권 따라 뭉쳤다 헤어지길 반복하는 모습을 보였듯 두 사람도 계속 함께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천 변호사는 전당대회에서 승패보다 새로운 청년 정치인 이미지를 심어주는 것이 중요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준석 대리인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이를 해소해야 할 것입니다.
잠깐, 여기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건강과 행운 장수를 기원합니다.